빵! 마늘! 빵마늘 썰툰.
임단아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 꿈은 아이돌이에요. 근데 저희 부모님은 그 꿈에 대해서 막말을 합니다. 연예인은 다 쓰레기야.
연예인은 힘들기만 할 뿐 얻는 게 없어.
다 쓸데없는 쓰레기야. 등등 이렇게 제 꿈이자 희망을 욕해요. 주중에는 열심히 공부를 하고 주말에는 춤을 추는데 주중에 열심히 공부하는 거는 알아주지도 않더니 밖에 나가 춤을 추러 가면 아빠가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좀 해봐, 어? 춤 그렇게 맨날 추면 진짜 핸드폰 뺏는다. 이러면서 제가 어깨 뭉치도록 한 공부는 전혀 몰라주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억울해서 나 맨날 춤 안 췄어. 주중에 내가 얼마나 열심히 공부하는데. 그리고 오늘은 주말이에요, 아빠. 일주일에 몇 번 정도는 괜찮잖아요. 이렇게 따졌습니다. 그리고 제가 두 달 만에 문제집을 끝내면 칭찬도 안 해주고 그냥 무시하더니 부모님께 춤자랑 한 번 했다고 엄청 심한 욕을 하시는 거예요. 재능도 없으면서 무슨 아이돌이야. 춤추고 다닐 거면 내 딸 하지 마. 다나야, 춤출 시간에 공부나 해. 춤은 무슨 춤이야. 어? 쓸데없게. 그리고 제가 제 여동생과 말다툼이 생기면 저희 엄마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동생 편만 들고 저를 혼내는 거 있죠? 다 너 때문이야. 라고 하고 제가 동생이 잘못한 점을 말하면 동생 탓하지 마. 다 너한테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거겠지. 라고 합니다. 저는 살면서 한 번도 네 탓이 아니야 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그런지 저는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사람들 앞에서 우는 게 부끄러워 집에서 속상한 일이 있을 때 옷장 안에 들어가서 울곤 했었어요. 왜냐하면 동생하고 방을 같이 쓰거든요. 이번에도 부모님께서 제 꿈을 무시하셔서 속상해서 옷장 안에서 울다 나왔는데 동생이 제가 옷장 속으로 들어가는 걸 봤나 봐요. 그래서 그걸 또 엄마한테 일렀더라고요. 엄마는 울 거면 그냥 울지 뭐하러, 어? 옷장 속에서 울어? 엄마 그렇게 가르쳤어? 불만 있으면 말을 해. 이런 식으로 되려 더 화를 내시더라고요. 뒤에서 동생은 얄밉게 혼나고 있는 저를 보면서 브이를 했어요. 부모님을 앞으로 어떻게 설득해야 할까요? 그리고 어떻게 하면 동생과 같은 취급을 받을 수 있을까요?